예, 오늘은 감을 좀 땄어요. 단감인데요. 이 단감을 가지고 발아를 시켜서, 겨우내 발아를 시켜서 실내에서 키워서 앞으로 밭에다 옮겨 심고 키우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감을 가져왔고요. 이 중에서 지금 좀 큰 걸로 못생긴 거 빼고 큰 거 4개 중에서 4개 가지고 씨를 빼서 한번 발아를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화분은, 조그만 화분은 발아가 되면 이제 심을 거고요. 요 솜하고 칼과 그 도구들. 자, 시작해 볼게요. 감씨가 다행히 잘린 건 없네요. 이거 썰면서 혹시 잘리는 게 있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맛있습니다. 네? 여러분 보세요. 감씨를 구해야 되는데 씨가 없네, 씨가. <laughs> 보시면은 이렇게 크고 달고 맛있는 감에는 씨가 없습니다. 씨가. 그래서 할 수 없이 옆집에서 얻어온 좀 작고 못생기고 아예 상태 안 좋은데 이 감에서 씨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없죠 뭐. 아, 여기 있네요.
살짝 손상되면 안 되니까요. 꺼내주겠습니다. 자, 두 개의 그 옆집 그 못생긴 단감에서 11개의 씨를 이제 얻었어요. 요거를 이제 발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꼭지를 약간 따줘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하얗게 순 하나. 떨리네. 이거 무슨 수술하는 것 같네. 잘 안 돼. 잘 됐네요. 이것도 좀 해보니까 금세 요령이 생기네요. 감나무를 많이 심었었는데, 심어서 농사도 많이 져봤지만 대개 그 접붙임 묘목을 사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아해서 싹을 틔우는 작업은 전혀 모르거든요. 처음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과연 잘 날지 저도 궁금하네요. 기대해 주십시오. 자, 11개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화장솜이에요. 화장솜. 플레인 타임. 뭐 PPL 아니고요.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펼쳐서 4겹으로 깔아줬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요, 이 감씨들이 어떻게 보면 한 배에서 나온 거잖아요. 하나에서 두 개, 한 나무에서 나온 두 개의 감인데, 씨 모양과 색깔이 크기 조금씩 틀려요. 나름 생김새가 있어요. 총 11개인데 순번을 매겨서 이름을 한번 붙여보죠 볼게요. 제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름을 지었어요. 첫째 일감이, 첫째라서 일감이, 둘째 감이, 감이 너를 셋째 삼감이, 삼감이. 넷째 감사. 저한테 감사하대요. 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하지. 다섯째 오감이. 아, 오감이 발달, 오감이 좋아요. 여섯째 육감. 육감적으로 생겼습니다. 제일 크고 육감이 좋네요. 일곱 번째 영어 이름 또 하나 좀 더 들어가야 되겠죠. 세븐, 세븐이. 여덟 번째 감파리. 아홉 번째 감꾸, 감구인데 감꾸. 열째 감열이. 막둥이 영어 이름으로 11. 그러면 7-11. 오, 좋네. 이렇게 해서 덮어주고요. 자, 정성스럽게 덮어주고, 요거 덮어주고 깔고는 이제 타월이나 휴지로 하셔도 돼요. 휴지로. 그렇지만 조금 저는 요거 정성을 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싼 화장솜을 사서 하고 있고요. 온도는 자, 이제 물을 뿌려줄게요. 18도에서 한 22도 사이, 그러니까 20도 전후. 요즘에 그 방암의 온도, 실내 온도 정도면 적당하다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서 됐습니다. 돌아가면 안 되죠. 열흘 정도 둘게요. 열흘 정도. 열흘 정도 두고 그 사이에 관찰을 하면서 뭐 계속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1형제, 단감이 11형제, 단감이 11형제, 말도 안 나오네. 감신의 패밀리 스타트. 화이팅!